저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어렵다.
예, 인요한 어, 혁신위원장께서 통합의 가치를 들고 나온 것은 저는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보고요.
예.
어, 저분이 이제 디제이 대통령도 이제 포용과 통합의 아이콘인 디제이 대통령도 존경한다 이런 말씀도 하셨지 않습니까?
예.
또 민주당 이재명 대표도 이제 통합의 그걸 기치로 이제 취임일성으로 내세웠기 때문에 잘하면 우리 한국 정치의 포용과 통합의 물결이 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그랬으면 좋겠는데, 어, 문제는 뭐냐면은 어, 과연 용산이 그것을 허용할 것인가? 제가 보기에는 이준석을 포용할 정도의 결단은 용산밖에 내릴 수 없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어, 또 이제, 근데 이제 반대로 뭐냐 하면은 김한길 의원이 좀 친하다는, 어, 인요한 위원장이 매일 전화도 하고 친하다는 그 주장에 대해서도 부인한 듯한 그런 또 발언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유추 해석해 보면은 용산에서 인요한 위원장에게 그닥 힘을 실어주지 않겠다 이런 뜻으로도 읽힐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지금 전당대회를 거쳐서 어, 선출된 김기현 대표에도 힘을 실어주지 않고 있는데 그 사실은 형식적으로 보면 엄연히 하위 기구인 혁신위원회에 용산이 그렇게 힘을 실어줄 수 있을까? 저는 부정적으로 보고요. 그래서 혁신위의 성공은 역설적으로 혁신위가 어떻게 활동하느냐, 인요한 위원장이 어떻게 뭐 포용 제스처를 취하느냐 이것보다도 용산의 의중에 달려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